어쩌면 어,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보다 또 경제 위기보다 더 큰 문제일지도 모르는 국가적인 난제를 한번 앞으로 지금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저출산 고령화 문제인데요. 코로나십구 사태로 출산율 하락이 더 가속화될 거라는 우려까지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요. 먼저 관련 영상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세계를 품는 가정과 교육, 가정과 교육이 희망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가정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시의 학습, 우리 무엇을 배웠는지 떠올리면서, 자, 우리 저번에는 가족 갈등과 해결, 그리고 건강가정지원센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당면 과제입니다. 저출산 고령사회입니다. 이 내용은 사회 시간에도 한 번쯤은 다룰 텐데요. 우리 가정적인 측면에서 어떤 부분을 살펴봐야 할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차례를 펼쳐서 자, 저출산 고령사회는 삼 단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차례에서 무심코 매겨지는 것 같지만 사실 교과서마다 의미 있는 숫자가 가지고 있는 주제 단원들이 있거든요. 자, 가정교과서는 저출산 고령사회 일가정 양립이라는 단원이 백 쪽이라는 숫자에 위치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다른 교과서도 펼쳐서 백 쪽에 무슨 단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재미있는 발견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교과서 백이 쪽입니다. 이 단어는 내용이 어렵진 않지만 용어들을 알아야 하는 것들이 많아요. 자, 우리 먼저 용어부터 살펴볼게요. 자, 먼저 출산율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임신 가능한 여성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를 합계 출산율이라고 하는데 줄여서 출산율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현재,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요, 출산율이 무척 낮은 편인데요. 자, 그래서 저출산이라고 하는데, 자, 출산율 이 점 일 명 이하면 저출산, 일 점 삼 명 이하면 초저출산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초저출산입니다. 자, 그리고 고령화 진행 단계 보겠습니다. 자, 한 번쯤 들어봤죠? 고령화 사회, 고령사회, 초고령사회. 총 인구 중 노인 인구의 비율이 차지하는 비율에 따라서 세 가지 형태로 나뉘어요. 자, 보통 노인이라 하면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를 일컫습니다. 자, 그 육십오 세 인구의 비율이 총 인구에서 칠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화 사회, 십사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사회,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초고령사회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자, 이천 년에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었고요. 이천십칠 년에 고령사회, 그리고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초고령사회가 된다고 하는데 숫자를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십 년 만에 너무나 빠른 속도로 고령화 사회가 진행되고 있어요. 그럼 다른 나라랑 비교해 볼까요? 자, 국가별 고령화 속도 추이 표를 보겠습니다. 유럽을 먼저 보겠습니다. 프랑스, 영국. 프랑스의 경우에는 고령화 속도가 거의 백 년이 넘죠. 네, 영국은 약 백 년이고요. 자, 그런데 일본, 중국, 한국을 보세요. 특히 우리나라 약 이십 년 만에 고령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노인 인구에 대한 정책적인 대비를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영국과 프랑스에 비해서 자, 우리나라, 한국의 경우에는 노인 빈곤율이 너무 높아요. 즉, 노인이 스스로 자기의 경제적인 부양을 할 수 없다면 그럼 어떡하죠? 우리 젊은 일할 수 있는 인구들이 노인을 부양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교과서 백이 쪽 저출산 고령화의 개념 밑줄 치겠습니다. 태어나는 아이의 수가 줄어 출산율이 저하되고 노인 인구의 비율이 높아지는 현상이다. 원인은 결혼과 출산 기피로 출산율이 하락하고 평균 수명이 상승한 데 따른 결과이다. 자, 가속 붙는 노인, 유소년 인구 역전 그래프를 볼게요. 자, 우리나라는 이천십육 년을 기점으로 해서 노인 인구와 유소년 인구의 비율이 바뀌었죠. 자, 그리고요. 자, 이천십칠 년, 십팔 년쯤에 고령사회가 진입이 돼서 자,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정도 되면 초고령사회, 즉 더 큰 문제는 이천삼십일 년이 되면 전체 인구 자체가 감소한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저출산 고령화 현상은 노동력 부족과 생산성 저하로 경기 침체와 국가 경쟁력 약화를 초래할 수 있다. 또한 노인복지 부담 증가, 의료비 급증 등 사회문화를, 사회 문제를 심화한다. 또한 개인 및 가정생활에도 영향을 받게 된다. 자, 밑에 노인 할아버지 그림 보세요. 자, 이천오 년, 이천오 년에는 여러 명이서 할아버지 한 분을 들고 있죠. 그러나 이천오십 년이 되면 젊은 사람 한 명당 노인 한 명을 먹여 살려야 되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생산 가능 인구와 고령 인구 차이를 보겠습니다. 자, 약 사천의 생산 가능 인구가 있고요. 자, 부양해야 하는 노인 인구의 수를 볼게요. 칠백칠. 자, 그런데 이천이십구 년 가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부양할 수 있는, 즉 생산 가능 인구는 줄었는데 부양해야 하는 노인의 인구는 두 배로 늘었죠.
자, 이것은 곧 국가 경제 위기를 가져올 수 있고 개인과 가정생활 또한 세대 갈등을 낳을 수 있는 사회적 갈등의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는 현재 부족한 인구, 또 생산 가능 인구가 부족한 부분을 외국인 근로자로서 채우고 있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할 수 있는 사람, 즉 생산연령 인구가 지난해 처음으로 줄어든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른바 인구 절벽 현상이 본격화되기 시작한 겁니다. 반면 노인 인구 비율은 급속히 늘어 고령사회 기준인 십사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임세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십일월 기준 우리나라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일 년 전보다 삼십사만 명 늘어났습니다. 전체 인구에서 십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 비율이 칠 퍼센트를 넘으면 고령화 사회, 십사 퍼센트를 넘으면 고령 사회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단 십칠 년 만에 고령화에서 고령 사회로 진입을 했습니다. 이십사 년 걸린 일본보다도 더 빠른 겁니다. 반면에 십오 세 이상 육십사 세 이하, 그러니까 생산 연령 인구는 일 년 만에 십일만 명 넘게 줄어들었습니다. 쭉 늘기만 하던 생산 연령 인구가 사상 처음으로 줄어든 겁니다. 이른바 인구 절벽의 시작으로 생산 연령 인구가 줄면 경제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생산 연령 인구가 영 점 일 퍼센트 감소하면 국내 총생산 지디피가 영 점 삼 퍼센트 줄어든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생산 가능 인구가 결국은 우리 소비를 하는 소비의 주력 연령 인구이기도 하기 때문에 소비의 힘도 같이 떨어지면서 그 생산과 소비, 경제 성장 활력이 크게 떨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십사 세 이하 인구는 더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 일 년 사이 십삼만 명이나 줄었고 현재 출산율을 감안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생산 연령 인구 감소 추세는 더 가팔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추세가 바뀌지 않는 한 앞으로 십이 년 뒤에 우리 경제의 생산 연령 인구가 지금보다 십 퍼센트 줄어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혼자 사는 일 인 가구는 이십구 퍼센트, 이 인 가구까지 하면 오십 퍼센트를 넘어 전체 가구 수는 처음으로 이천만 가구를 넘어섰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임세용입니다.
자, 교과서 백이 쪽 저출산 고령화의 원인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저출산 현상은 결혼과 출산을 기피하는 현상 때문입니다. 자, 왜 기피할까요? 우선, 어, 젊은 사람들이, 즉 젊은 청년층이 소득과 고용이 불안정해요. 또 반드시 결혼을 해야 한다. 그리고 아이를 낳아 길러야 한다라는 생각도 약화됐어요.
왜냐하면 자, 과거에는 나이나 사회적 규범에 따라서 결혼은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었고 또 나이가 찼으니 뭐 자녀를 낳아서 기른다라고 그냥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자, 그러나 오늘날은 결혼을 하려면 직업이 있어야 되고 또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어야 결혼도 하고 출산을 해서 자녀를 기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것이 되지 않으면 결혼도 출산도 하지 않거나 못하는 거죠. 또 어렵사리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도 일, 가정 양립이 어려워요. 즉 과거에는 대가족이었기 때문에 가족 안에서 어린아이나 노인에 대한 돌봄이 자연스럽게 가능했어요. 그리고 부부가 성별에 따라서 아버지는 바깥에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경제적인 부양을 했고 어머니는 집안에서 가사와 양육을 전담을 했었죠. 자, 그러나 그 가치관이 이제는 사라지고 자, 최근에는 남녀 할 것 없이 맞벌이 부부를 하면서 핵가족을 이룹니다. 그러다 보니 부부가 맞벌이 하는 동안 집안에서 아이나 노인을 돌볼 수 있는 돌봄 구성원이 없는 거죠. 따라서 가사와 양육에 대한 부담이 생기는 현상 때문에 저출산이 생기는 거죠. 자, 그 다음 고령화 현상입니다. 의학기술이 발달해서 평균 수명이 상승되고 있어요. 뭐 이제는 뭐 백 세 인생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고령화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사실 우리 고령화 속도가 빨라지는 근본적인 원인은 태어나는 아이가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노인 인구가 많아 보이는 비율이 되는 것이죠.
다시 한번 확인됐습니다. 지난해 출산율이 처음으로 영 명대로 떨어지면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세계 유일의 영 명대 출산율이란 오 명까지 다시 한번 쓰게 됐는데요. 경제부 정인아 기자와 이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 기자, 어, 출산율이 역대 최저일 뿐만 아니라 지금 세계 꼴찌 수준인데 그만큼 심각하다는 얘기겠죠?
네. 네, 정확한 용어로는 합계 출산율이라고 하는데요. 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 여성, 즉 여성이 가임 기간에 낳을 것으로 기대되는 평균 출생아 수를 말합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십팔 년 출생 통계를 보면 이 합계 출산율이 영 점 구팔 명으로 떨어졌습니다. 가임기간 여성 한 명이 한 명의 아이도 채 낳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출산율이 한 명 미만으로 떨어진 것은 이번이 처음이고요. 인구 통계를 작성하기 시작한 천구백칠십 년 이후 가장 낮은 출산율입니다.
그렇군요.
뭐 저출산을 넘어 뭐 초저출산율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뭐 다른 나라와 국가에도 상황은 상당히 심각하죠.
네, 상황이 심각합니다. 출산율이 한 명 미만인, 즉 영 명대의 출산율을 가진 나라는 사실상 우리나라가 유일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비공식적인 집계로 출산율 영 명대인 국가는 마카오와 싱가포르가 있습니다.
예.
마카오는 영 점 구오 명이고 싱가포르는 영 점 팔삼 명 정도입니다. 오이시디 국가들 가운데서는 우리나라가 유일하고 마카오와 싱가포르의 인구 규모나 특수성을 감안하면 사실상 우리나라가 출산율 세계 꼴찌라고 봐야 합니다.
네, 정부도 지금껏 이 저출산 기조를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대책들을 내놨는데 전망은 그리 밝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전망이 좋지 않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그 근거 데이터로 혼인 건수를 보면요. 올해 유월 혼인 건수는 총 만 칠천구백사십육 건을 기록했습니다. 혼인 건수 역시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한 천구백팔십일 년도 이후 역대 최저치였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으면 출산할 가능성도 매우 낮죠. 이처럼 결혼을 하지 않거나 늦추는 경우가 늘면서 이십 대 후반과 삼십 대 초반의 출산율도 크게 하락했는데요. 지난 유월 이십 대 후반 출산율은 일 년 전보다 십사 점 사 퍼센트, 삼십 대 초반 출산율은 육 점 사 퍼센트 정도가 줄어들었습니다. 통계청은 결혼과 출산을 많이 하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인구가 지난해보다 오 퍼센트가량 감소했고 혼인 건수도 칠 년 연속 줄어들면서 출산율 감소에도 영향을 끼쳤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지금 저출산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지면 앞으로 여러 가지 좀 사회 문제가 발생할 것 같은데요. 좀 어떻습니까?
네, 저출산이 이렇게 심각해지고 고령화도 가팔라지면서 인구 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올해 유월 인구 통계를 보면 사망자 수가 총 이만 삼천한 명으로 지난해보다 일 점 칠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연령별로 사망자 수를 보면 팔십오 세 이상 사망자 수가 일 년 전보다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늘었습니다. 통계청은 가장 많은 인원이 사망하는 연령대가 팔십 세인 점을 감안하면 고령 인구가 점차 증가한 영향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저출산과 고령화가 가속화되면 경제적인 측면에선 경제 활동이 가능한 인구 수가 줄어들면서 경제의 활력이 떨어지고 잠재 성장률도 낮아집니다.
네, 정 기자 잘 들었습니다.
자, 뉴스 잘 보았죠? 자, 교과서 백이 쪽 계속해서 저출산 고령화의 영향에 대해서 볼게요. 자, 먼저 일단 소비가 감소합니다. 왜냐하면 노인 인구가 많아지는데 그 노인 인구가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연령대가 아니면 소비를 하지 않겠죠. 또 두 번째, 부동산 가격이 하락됩니다. 자, 어? 집값이 그럼 싸지는 것인가? 어, 낮아지는 것이라서 좋은 것인가? 과연 그럴까요? 네. 갖고 있는 재산의 가치가 낮아진다면 그것 또한 좋은 건 아닌지, 아닌 것이죠.
세 번째, 가장 큰 문제죠. 세대 간의 갈등. 즉, 젊은 사람들은 노인들을 우리가 왜 부양해야 되냐, 우리가 즐기지도 못하고 뭐, 어, 세금도 많이 내야 되고 이렇게 생각이 된다면 어, 노인들에 대한 공경심이 좀 줄어들 수 있고요. 노인들은 또 우리가 어떻게 젊은 사람들을 다 키웠는데 우리한테 이렇게 원망을 한다 하고 또 서로서로 갈등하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국가 유지비가 축소돼요. 즉, 부양하고 복지에 쓰이는 비율, 세금 비율이 높아지면은 국방비라든지 교육비라든지 다른 곳에 들어가는 세금의 투자 비용이 낮아지거든요. 그러면 정부가 힘이 없어지겠죠. 자, 이렇게 저출산 고령화는 전 국가적으로 굉장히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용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중요합니다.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십오에서 육십사 세 인구를 뭐라고 하죠? 네, 생산 가능 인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를 합계 출산율이라고 했죠. 또 전체 인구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칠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화 사회, 십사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사회. 우리는 현재 고령사회입니다. 자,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초고령사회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하고, 자, 저출산 고령화에 대비할 수 있는 우리들의 준비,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 교과서 백삼 쪽 펴고, 네, 다음 시간 잠깐 쉬었다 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사십팔 년 일월 십이일, 저는 서울에 사는 서른한 살 솜이에요. 삼십 년 뒤 한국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이천사십팔 년 한국의 일상을 보여드릴게요.
저희 부모님 세대에선 결혼이나 출산이 꼭 필수적이란 분위기가 아니었대요. 우리 세대는 지금 한 해 십칠만 명 정도 태어나요. 지금은 칠십 대 이상이 인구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많대요. 열 명 중 두 명이 미성년자에 속하고요. 세계 일 위 노인 국가를 앞두고 있죠. 이곳은 폐교된 초등학교예요. 선생님이 칠만 명 이상 남아돌았대요. 학교가 매년 문을 닫고 새로운 센터로 바뀌었어요. 이천칠십 년에는 일하는 사람보다 부양 인구가 더 많다고 하는데 차라리 저도 빨리 나이 들고 싶네요. 회사에 도착했어요. 사무실에 한국인은 저 혼자뿐이에요. 고급 인재들이 해외로 많이 떠나서 외국에서 이민자들이 대거 몰려왔어요. 저기 보이는 휴머노이드 로봇은 언어를 열 개 이상 사용할 수 있어요. 이번에 우대 채용됐죠. 요즘 인기 많은 기업이요? 유튜버 출신 씨이오들이 재계 서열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어요. 늘 시대를 앞선 사업을 하죠. 어릴 때부터 혼자 노는 게 일상화된 우리에게 이들은 가족 같은 존재였어요. 잘 되는 게 당연하죠. 롤모델이에요. 어머, 이번 달 월급 명세서네요. 전 삼십 대라 월급의 사십 퍼센트가량을 세금과 사회보험료로 떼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에 사회보험 잔액이 적자가 쌓여서 이천육십 년에는 국가채무 비율이 백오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치솟을 거래요. 이것 때문에 노인과 청년들의 갈등이 심해지고 있어요. 퇴근하는 길에 서점에 들렀어요. 요즘 사람보다 로봇을 만나는 게 더 행복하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대화도 원하는 것만 할 수 있고 하고 싶은 건 뭐든 따라주잖아요. 물론 국가에서 주는 결혼 장려금이 일 년치 연봉에만 먹지만 전 필요 없어요. 굳이 의무적으로 결혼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국가가 무너진다고 개인이 희생될 필요는 없잖아요. 오늘 저녁에는 요양원 투어를 하려고요. 요즘 요양원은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해요. 대기 순위만 몇백 명은 되죠. 연금 액수에 따라 기관 복지도 천차만별이고 사설 요양원과 국공립 대우는 천지 차이예요. 저희 부모님은 국공립을 갈 것 같아요. 저 때문에 노후도 편치 못하게 됐대요.